이남용 교수의 시론 쇼츠. 스스로의 판단만이 살 길이다. 우리 민족은 남의 말을 너무 잘 따릅니다. 이제 그 습관이 나라를 병들게 했습니다. 오늘은 따라하면 망하는 다섯 부류를 말씀드리죠. 첫째, 정치인을 믿지 마라. 그들은 늘 국민을 위해서 라고 말하지만 국민은 더 가난해지고 정치인은 더 부자가 되었습니다. 국민이 생각을 멈추는 순간 권력은 독점됩니다. 선진국은 국민이 생각하고 정치인은 실행합니다. 둘째, 법조인을 믿지 마라. 법대로 합시다. 라지만 법조인이 끼면 되는 일도 안 되고 안 되는 일도 됩니다. 법조인이 많을수록 사회적 비용이 커지고 정의는 사라집니다. 글로벌 스탠다드는 법 이전에 정의가 있습니다. 셋째, 언론인을 믿지 마라. 언론은 진실의 파수꾼이어야 하지만 이제는 권력의 앵무새가 되었습니다. 언론이 부패하면 정직한 청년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. 넷째, 의료인을 믿지 마라. 의사 말만 믿고 병원만 돌면 병은 안 낫고 통장만 마릅니다. 건강은 약이 아니라 습관의 결과입니다. 병을 맡기면 의사의 수입이 늘고 스스로 관리하면 내 수명이 늘죠. 다섯째, 교육인을 믿지 마라. 1등만 하면 잘 살 줄 알았죠. 그러나 세상은 암기에서 창의로, 지식에서 질문으로 바뀌었습니다. AI를 잘 쓰는 학생이 의사도 변호사도 이깁니다. 결론입니다. 남의 말에 인생을 맡기면 노예가 되고 스스로 판단하면 주인이 됩니다. 노예의 길을 버리고 생각하는 마스터의 길을 선택하십시오. 스스로의 판단만이 살 길입니다.